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 앤 어, 귀가 멍멍하네. 엄청 크게 큰 구와 함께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는 해바라기 씨앗 두 개랑 봉숭아 씨앗 한 일곱 개 정도 되네요. 요걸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핸섬 프리티 준비됐어요?
네.
네, 그러면 해바라기가 두 개니까 한 개씩 한 개씩 한번 심어 볼까요? 여기 화분에. 음, 핸섬부터 먼저 심고 다음에 프리티 심자. 까먹어도 맛있겠다, 그치? 해바라기 까먹어봤어?
아니요?
음.
안 먹어봤어? 음, 고소해.
근데 있잖아요.
음, 음.
이거 언제 건지 몰라요.
발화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래됐으면. 심었어? 어디 심었어? 어, 거기 심었어? 음. 프리티.
거긴 안 돼.
그렇지. 그렇지. 흙으로 싹싹 덮어. 좀 공간을 띄웠나 근데? 해바라기는 엄청 크기 때문에.
아, 여기 거기서 여기, 여기 두 개.
아, 오늘 좀 떨어졌네. 그러면 요 앞쪽에 봉숭아를 심어볼까? 봉숭아 씨는 해바라기보다 좀 작지, 그치?
응, 많이 작지.
음. 올가을에 봉숭아 꽃 피면 프리티 리틀 토마토 손, 손, 손톱 물들여 볼까?
이거 죽은 거.
음, 좋아, 좋아. 고개 끄덕끄덕. 물 들여봤어? 한 번도 안 들여봤지? 음, 올가을에 한번 들여보자, 그러면.
내가 심고 있잖아.
음, 괜찮아, 괜찮아. 근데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서 심는 게 좋을 것 같아.
떨어졌나?
음, 떨어진 것 같아.
근데 어디 떨어졌는지 모르겠다. 다 됐어요.
어, 다 됐어요? 이제 자기, 자기가 심은 데 기억하지? 물을 좀 몰라.
아니요?
그럼 전체적으로 기억을 더듬어서 물을 한번 주고 끝냅시다. 어, 밖에 안 튀게, 안 튀게. 위에서 이렇게. 밖에 튀니까 그렇지.
큰 화분에 심었으니까 안 옮기고 쭉 자라면 될 것 같아. 해바라기 꽃을 볼 수 있을까?
아, 네.
올해? 저번에, 음, 저번에 한번 성공했었지, 그치?
오렌?
꽃 보는 거.
응.
올해도 성공했으면 좋겠다, 그치?
됐어.
음, 이제 물까지 줬습니다.
근데 왜 저기에 여기 구멍이 나 있지?
음. 아, 물, 물이 세게 들어가면서 구멍 난 것 같다. 네, 이것으로 해바라기랑 뭐 심었지? 봉숭아.
복숭아.
음.
복숭아.
해바라기랑 봉숭아 씨앗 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새싹이 올라오면 또 추가 영상 올리겠습니다. 손! 네, 안녕히 계시고요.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
야! 아! 야!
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끝. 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 에.
네, 토마토!
네. 지난주에 해바라기 몇 개 심었죠?
두 개.
해바라기 두 개랑 봉숭아는?
여섯 개.
예, 해바라기 두 개랑 봉숭아 여섯 개 심었습니다. 과연 새싹이 올라왔을까요? 한번 봅시다. 짜잔. 네, 뭐가 올라왔어요?
아, 새싹이요.
아, 이거 뭘까요?
아, 이거 봉숭아요.
맞아요. 봉숭아가 여섯 개 중에 두 개가 올라왔고, 해바라기는 아직 소식이 없네요. 해바라기는 안 나오는 거 아닐까?
왜요?
<laughs> 뭘, 그 오래된 씨앗이 아니었을까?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봉숭아 새싹이 두 개 올라왔으면 한 개는 떡잎이 펴졌고 한 개는 아직 안 펴졌고, 여기 씨앗 껍질이 아직 쌓여있네요. 아직 안 펴졌어요. 봉숭아 가을에 꽃 피면 뭐 할 거라고 그랬죠?
어, 봉숭아 물 드린다고 했어.
아, 네. 손톱에 봉숭아 물 드릴 거고, 그거 봉숭아 물 들여가지고 첫눈 올 때까지 봉숭아 물이 안 지어지면 뭐 어떻게 된다 그랬죠?
사랑이 이루어져.
어, 맞아요. <laughs> 사랑이 이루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꼭 잘 키워가지고 봉숭아 물을 한번 드려봅시다. 어, 어.
네.
그러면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 물 좀 주고 끝낼까요?
네.
예. 주변으로 주세요. 지금 보니까 햇빛이 약해서 그런지 너무 웃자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가늘게 자라서 너무 가까이는 주지 말고 주변으로. 음, 음, 그렇지.
이렇게 말을
그 정도. 그렇지, 그렇지. 음, 프리티 리틀 토마토도 한번 줘봅시다. 잘 자라라 하면서. 음, 아이고 잘 주네.
이제 이거는 베란다에 내놓고 햇빛을 좀 많이 쬐줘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잘 키워서 꽃까지 한번 키워봅시다.
네.
어, 손. 네, 손. 네, 안녕히 계시고요. 영상이 즐거웠으면 구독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좋아요.
이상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열심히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끝. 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의
이래 토마토.
네, 봉숭아 심은 지 사 주가 지났습니다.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. 그 위에 잎이 엄청 많이 자랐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작은 것도 본잎이 나왔네요. 줄기도 어때요? 좀 굵어졌죠, 그죠?
음, 아마도요.
어, 저번보다 좀 굵어졌고 색깔도, 줄기 색깔도 약간 붉은색 비슷하게 나온다, 그치? 요, 요거는 좀 붉은기가 돌잖아.
초록색. 음.
이제 잘 크고 있다, 그치? 가을 되면 꽃 피면 꼭 물들이자. 그리고 신기한 게 있지, 그치? 아까 빅토마토가 말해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 버섯이 <laughs> 그쵸? <laughs> 버섯이 여기 몰래 들어와서 자라고 있네.
쟤는 범죄야, 무단침입.
어, 맞네. 여기 봉숭아 자라는데 무단으로 침입했네요. 버섯도 한번 잘 한번 키워봅시다.
아니면 해바라기가 버섯.
아, 그러게. 해바라기, 우리 심은 게 해바라기 두 개랑 씨앗 두 개랑, 그치?
음, 봉숭아.
봉숭아 여섯 개 심은데 해바라기는 안 올라오는갑다, 그치? 해바라기는 다음에 내년에 한번 심어보자.
안 돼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 한번 주고 끝냅시다.
네.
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네. 어, 잘 주네. 버섯한테도 많이 줘. 버섯 물 좋아하니까, 습기 좋아하니까. 어, 그렇지.
버섯이 물을 좋아해요?
음, 햇빛 나면 죽어, 음,
물을 안 주면 죽나? 햇빛만 보여주면 죽나?
음. 그래서 습기가 많고 그늘에서 잘 자라. 어, 이제 핸섬 토마토도.
그래서 제일 끝쪽에 놨나?
아, 그런갑다. 햇빛을 피해서, 그치. 그늘진 곳에 나온 것 같아. 베란다에 둘 때도 햇빛 안 보이는 쪽에 줘야 되겠다.
아니면 다 죽는다.
음. 아이고야, 잘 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손. 네, 안녕히 계시고 영상이 즐거웠으면 구독과
저, 아, 야!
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보이는 여기 버섯도 한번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끝.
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 앤
토마토.
예, 봉숭아 씨앗 심은 지 육 주차 영상입니다. 여기 신기한 변화가 생겼죠, 그렇죠?
에.
여기 뭘까요? 달려있는 게?
꽃봉오리요?
예, 빅토마토 생각에도 이게 꽃봉오리인 것 같아요. 여기 좀 이따가 이제 꽃이 피면서 열매도 맺을 것 같아요. 꽃 피면 뭐 한다고 그랬죠?
봉숭아를 드려요.
아, 예, 같이 봉숭아 물을 한번 들어봅시다. 아, 꽃봉오리가 육 주 만에 이렇게 생기네. 빅토마토도 처음으로 이렇게 집안에서 키워봐서 같이 좀 신기하네요. 그리고 버섯은 왜 됐을까?
음, 살아났어요.
음, <laughs> 버섯 한번 보자. 어, 여기 버섯 있네, 그치?
물 주면 살아날 거예요.
그러니까 여기 이제 햇빛이 딱 비추다 보니까 좀 쪼그라드는데 물 주고 한번 살아나는지 한번 볼까?
네.
그리고 여기 앞에 작은, 작은 봉숭아는 아직 꽃망울이 아직 안 맺힐 거예요. 꽃봉오리 안 맺혔네요. 네, 아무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물 한번 주고 끝낼까요?
네.
음, 버섯도 좀 잘 줘. <laughs> 잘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음, 이제 빅토마토도 한번 줘볼까? 아니, 핸섬 토마토도 한번 줘볼까? 음, 버섯도 주고 골고루 줘. 좀 말라 있었던 것 같다, 그치?
응.
음, 조금만 더 줘볼까? 음, 밑에까지 떨어질 수 있도록 푹 줘.
푹.
어, 어. 네, 물도 다 줬고요. 이제 꽃이 피면 영상을 또 추가로 업데이트해서 올리겠습니다. 손, 예, 안녕히 계시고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
저, 아, 야!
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끝. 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 앤
레, 토마토!
예, 봉숭아 심은 지 두 달쯤 되었습니다. 드디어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?
화려하게 꽃이 피고 위에는 이제 꽃봉오리가 맺혀 있네요. 색깔은 빨간색은 아니고 핑크색 꽃이 피었네. 그리고 요 앞에는 아직 어린 봉숭아는 아직 꽃봉오리가 아직 안 맺혔네요. 이렇게 두 달 만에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. 리틀 토마토 꽃 보니까 어때요?
좋아요.
어, 좋아요. 근데 이게 빨간색이 아니고 핑크색이라서 물을 잘 들지 모르겠다. 아무튼 오늘 요걸 꽃을 떼서 손톱에 물을 한번 들여봅시다. 알았죠?
네.
음.
버섯은요?
버섯은 이제 햇빛 보고 이렇게 죽은 것 같다. 여기 버섯 있지? 음. 버섯은 햇빛을 너무 많이 봐서 죽은 것 같아. 네, 이것으로 봉숭아 꽃 영상을 마치고 나중에 손톱 봉숭아 물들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손! 네, 안녕히 계시고요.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
좋아요.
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끝.